안녕하세요. 제이에스콘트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멀티랜테스터기로 중간단자함과 세대 통신단자함 사이의 랜선과 TV선을 혼자 왕복 없이 한방에 찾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멀티랜테스터기란 리모트와 마스터를 랜선을 연결하게 되면 요 마스터의 랜포트의 번호가 요 리모트에 표시가 돼서 랜선을 바로 찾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 LED를 통해서 단선 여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멀티랜테스터기의 특징 중에서 두 가닥의 선으로 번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 맨 앞에 같은 경우는 랜선이고요. 여기는 RJ45가 되어 있고 여기는 그냥 R선입니다. 이랬을 때 요 연결 커넥터, 여기는 RJ45, 여기는 심선 접속자를 연결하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요 포트 번호가 여기 표시가 됩니다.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쪽도 RJ45는 R선, 여기도 R선. 이랬을 때 연결 커넥터를 연결하고요. 연결 커넥터, 여기 1, 2번 선, 1, 2번 선 연결하고 누르면 번호가 표시가 됩니다. 자, 두 가닥인데 요 TV선도 마찬가지. 요 중앙 심선과 쉴드선을 연결하고 요렇게 연결하고 누르면 포트 번호가 여기 표시가 됩니다. 자, 위 같은 방법으로 중간 단자함과 세대 통합 단자 사이에 랜선과 TV선을 혼자 왕복 없이 한 방에 찾을 수가 있는 방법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구내통신과 TV 평면도입니다. 여기 8세대고요. 여기가 TPS가 있고요. 통합단자함에서 이쪽으로 선이 갑니다. 보면 이게 중간단자함이고요. 중간단자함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결선을 다 해놨고, 요 TV 같은 경우는 여기 선은 두 가닥의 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대 통합단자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데이터 voice RJ45를 치부했고요. 여기 분기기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상태이긴 합니다만, 자, 지금 한 층이 8세대고요. 여기 중간 단자함이 두 개 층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총 18세대를 여기서, 16세대를 여기서 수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8세대고요. 랜선은 데이터 보이스 해서 두 가닥, 그 다음에 층수가 2층 하니까 랜선이 32가닥이 중간 단자함으로 오고요. 또 TV선도 마찬가지. 공청과 유선 두 가닥이 옵니다. 그래서 2층 8세대, 그래서 32가닥. 즉 중간 단자함에 토탈 64가닥의 전선이 포설되어집니다. 자, 간략하게 제가 했는데요. 여기 보면 랜선 2개, TV선 2개, 그래서 4가닥씩 해서 여기에 모입니다. 여기에 32가닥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층 IDF가 있는 곳에도 또 마찬가지 32가닥 해서 여기 64가닥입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자, 그럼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32포트 두 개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마침 제가 제 제품이 보면 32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32포트 각각 랜선과 TV선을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TV선 같은 경우 이렇게 두 가닥을 연결하면 되고요. 여기 하나는 공청, 하나는 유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랜선 같은 경우는 RJ45가 있을 경우 그냥 붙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R선일 경우는 이렇게 연결 커넥터를 이용해서 RJ45로 1, 2번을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2층을 네 가닥 전부 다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1번, 1, 2번. 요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1, 2번, 1, 2번 요거 32포트짜리, 요것도 32포트짜리 1, 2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 연결하고요. 그 다음 순차적으로 합니다. 이렇게 다 연결을 홀을 8호까지 돌아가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17, 18로 시작합니다. 여기 6세대니까 15, 16, 15, 16이지만 또 연속적으로 합니다. 자, 그럼 31, 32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모두 끝난 겁니다. 그러면 여기 IDF 중간 단자함으로 옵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 이제 선들이 있는 거에서 찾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가닥 한 가닥을 두 개 연결해서 누르면 TV, 전부 다 찾고, 그 다음에 아미 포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랜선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RJ45와 심선족선 연결해서 두 가닥 1, 2번을 연결해서 누르면 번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부 다 포박을 하고요. 여기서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홀수는 랜선 중에 데이터다. 그 다음에 2번 짝수는 보이스다 해가지고 아미를 뜨면 되겠죠. 이 같은 경우는 TV 같은 경우는 1번은 공청이다. 2번은 짝수는 유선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또 아미 짜고 여기서 넘버링 해가지고 튜브 같은 걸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한 방에 찾습니다. 네, 자, 어떻게 되나? 네 가닥씩 전부 다 쭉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네 가닥씩 쭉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찾고, 예, 끝. 예, 물론 요 랜포트를 저기 요 마스터를 회수를 해야 됩니다만, 예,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여기다 연결한 다음에 세대를 돌아다니면서 여기 나오는 번호를 적고 여기 다시 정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요거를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만들게 됐냐면 이런 기능이 있는 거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랜선은 유도식 대조기로 찾으시고요. 이 TV는 삑삑이로 찾는다. 그래서 아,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정확히 잘 이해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방법으로 하면 한 방에 IDF와 세대 통합단자 간의 선을 쉽게 한 방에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JS 컨트롤이었습니다.